안녕하세요. 안산해월당 화련신녀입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청룡의 해때 개띠 상반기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개띠 분들은 상반기 운은 너무너무 좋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고 밟히는 운을 갖고 있습니다. 이별수와 송사건이 같이 겹겹이 들어오는 형국이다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내 것을 지키려 하다 큰 낭패를 볼 수도 있고 금전에 큰 손실수가 들어올 수도 있다. 매사에 조심을 하셔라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열아홉 살 병술생 분들은 건강수가 좋지 않습니다. 특히나 허리 디스크, 목 디스크 이런 디스크 종류를 조금 조심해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건강수가 좋지 않다 보니 내 집중력 저하로 하고자 하는 학업이나 일들이 풀려나가지 않고 시험 준비가 잘 되지 않는 운을 갖고 계시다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 내 몸 관리를 조금 많이 하셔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서른한 살 갑술생 분들은 입 조심, 몸 조심을 해라. 내 몸 관리도 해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 건강수도 좋지 않습니다. 어디에서 내가 아플지, 내가 다칠 수도 있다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집안이나 내 지인이나 사람들 관계에서 시비, 다툼수가 들어옵니다. 그럼으로 인하여 이별수, 손절수 이런 것들이 들어옵니다. 갑술생 분들이 생각과 동시에 행동이 같이 나가는 경향을 조금 비치고 있거든요. 이런 성향을 갖고 있는데 그 잘난 맛에 모든 거를 잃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몸을 사려라. 매우 좋지 않으니 그걸로 인해서 사람들한테 원망을 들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사고수도 들어옵니다. 예견치 않은 곳에서 건강에 적신호가 들어옵니다. 사면 초과의 상태에서 정신적, 육체적으로 하향세가 보여집니다. 그러니 내 사고수 어디를 출입왕래할 때 조심하시고 내 건강도 어디서 칠지 모르니 건강관리에 더 임해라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조심, 또 조심, 입 조심, 행동 조심, 출입 왕래할 때 사고 조심, 차 조심. 서른한 살들이 매우 매우 좋지 않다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마흔세 살 임술생 분들은 내가 뿌린 만큼 거두는 상반기입니다. 사람들한테 준 상처나 아무 생각 없이 내뱉은 말들이 부메랑이 되어서 나한테 들어온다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항상 말을 아끼고 베풀고 인내를 하시다 보면 좋은 쪽으로 전향이 될 수 있으니 항상 좋은 말을 하시고 사람들한테 배려를 가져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계획 중이던 것들을 조금 중반기나 하반기로 밀어놓으심이 좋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상반기에 그거 밀어붙이다가 큰 낭패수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오십오 살 경술생 분들은 건강에 매우 매우 좋지 않습니다. 사고수도 곳곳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수술수가 들어오고 입원수가 들어옵니다. 건강관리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안 쓰며 정말 병석에 보존하고 누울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건강검진 꼭 필수로 하시고 건강검진 밀어놨던 분들 상반기에 빨리빨리 건강검진 하셔서 아픈 데를 빨리빨리 치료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투자 실패수가 들어오니 무리한 사업 확장은 하지 마셔라. 그리고 무리한 부동산 매입을 조심해라. 무리하게 하다가 사기수가 들어오고 금전의 손실수가 들어옵니다. 관재 송사수도 들어옵니다. 그걸로 인해서 매사에 조심을 하시고 신중을 기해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육십일곱 살 무술생 분들은 상문수가 들어옵니다. 건강 악화세가 들어옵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 장례식장이나 병문안 이런 곳을 출입을 금하셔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냥 비방치고 오면 돼. 여기는 호상이니까 갔다 와도 돼. 이런 걸로 인해서 내가 안 좋은 기운을 묻어갖고 와서 내 가족들한테 그걸 뿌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집안의 우한가한이 끊이지 않을 수 있으니 험한 곳은 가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집안, 가족간, 형제간, 자식간 다툼수가 들어오니 매사에 입조심을 하셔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안 좋은 달로는 일월, 사월, 오월, 좋은 달로는 이월, 삼월, 유월입니다. 이거 유념해 주시고 내가 좋은 달에 움직이셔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개띠분들 매사에 신중을 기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